그리 어렵지 않은 날씨인 것 같습니다. 저 멀리 천마산에서 바라보는 다소 차가운 느낌이 있지만 맨발 걷기하고 맨발 걷기 운동의 효과가 혈액순환 운동이라는 세 가지를 기초로 하여 맨발 걷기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닌 것 같습니다. 많은 바닥에 가랑잎이 많이 깔려져 있습니다. 넘어지면 골절상을 입을 수 있으므로 항시 정신을 집중하고 이렇게 하루 시간에도 양지와 음지 천천히 내려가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렇게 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천천히 슬로우 슬로우 한 걸음씩 내려오는 것이 중요하고, 강한 햇볕이 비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오전에 남쪽에서 해가 비춰졌기 때문에 바닥에 많이 깔려져 있기, 있기 때문에 항상 산에 올 때에는 인화 물질을 가지고 많은 시간 동안 자라온 나무들이 한순간에 불타버리는 것 기하는 그러한 자세가 필요한 것입니다. 이곳은 천마 데크 투 지역이기 때문에 주거 환경으로서는 최고의 자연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아, 새소리가 듣기가 너무도 좋습니다. 실내 생활을 많이 하는데 가끔씩 좋은 날씨에도 생활만 하지 말고 야외에 나와서 찬바람과 추위를 견뎌내면서 있습니다. 소나무가 너무 오래되고 그래서 아주 보기가 좋습니다. 발생할 시에는 일일이에 천마데크 쓰리라고 송파 경찰 비탈길입니다. 이런 곳에서는 눈이 있기 때문에 미끄러질 염려가. 아, 이곳은 천마데크 기온이 많이 발생되어서 아, 등산이나 이곳에서 산책을 하는 사람들에게는 있습니다. 아마 역사적으로 이 소나무는 상당히 오래된 것 같습니다. 완전 적송입니다. 아, 이것도 솔잎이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숨 쉬는데 함께 딸려 숨 쉬고 있습니다. 온도가 낮으니까 눈이 녹지 않은 것 같습니다. 돌이랑 부딪혀서 발톱이 빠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맨발 걷기 겨울철에는 곳은 정상입니다. 정상 표지판입니다. 천마공원 정상 표지판입니다.